스마튼병원 장세영입니다. 컴퓨터 사용이라든지 또 핸드폰 사용을 빈번하게 함으로써 손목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넘어져서 외상으로 골절이나 이런 걸 제외하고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에 세 가지 질환을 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엄지손가락 쪽에 생기는 질환, 건초염이라는 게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쭉 폈을 때 이렇게 힘줄이 있는데 힘줄이 과도하게 많이 사용하면서 힘줄을 싸고 있는 힘줄막에 생기는 염증입니다. 손목 등이나 바닥 쪽에 통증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힘줄염. 손에는 구부리는 힘줄이 있고 피는 힘줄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 손목 위쪽을 통과하거나 손목 바닥을 통과하기 때문에 힘줄염 환자들이 대부분이고요. 새끼손가락 쪽에 오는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삼각복합 연골체라는 연골판이 있습니다. 뼈와 뼈 사이에 그 연골판의 어떤 파열이라든지 또 손상을 입는 경우에 큰 뼈인 요골과 작은 뼈인 척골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척골과 요골이 같은 레벨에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의 한 8%나 9% 정도에서 척골, 작은 뼈가 길어서 이게 자꾸 충돌을 일으켜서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척골 충돌 증후군이라고 얘기합니다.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척골과 요골의 길이를 비교해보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척골이 길어서 자꾸 생기면은 쪽에 시큰시큰하다든지 손목을 돌릴 때 통증을 일으키는 사람은 척골 충돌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건초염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손을 잘 덜 사용해야 되고요. 그래서 요새는 그 손목 보호대가 있습니다. 그걸 좀 착용하고 또 이 충격파 치료가 굉장히 또 도움이 됩니다. 또 심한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갖다가 놓는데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으면은 약간 여기 피부가 약간 하얗게 변색되는 경우가 있는데 놓을 때 그 조심해서 놓으면 변색을 좀 예방할 수 있고요. 아주 심한 사람들은 수술해서 이 두꺼워진 힘줄막을 쳐주는 수술도 합니다. 힘줄염 같은 경우는 거의 수술하는 경우는 없고요. 손목 보호대, 충격파 치료, 약물 및 물리치료를 해서 충분히 되고요. 그다음에 이 문제가 되는 척골 충돌 증후군인데 환자분들이 계속해서 통증을 일으킨다든지 재발한다든지 그러면 MRI 찍어서 삼각복합 연골체가 파열이 됐는지 확인해보고 요골보다 긴 그 척골을 갖다가 뼈를 갖다 단축해서 끌어내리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가장 좋은 운동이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셔서 손목을 이렇게 제끼고 또 숙이는 운동, 이걸로 굉장히 반복적으로 하시고요. 손목을 쥐었다 이렇게 폈다 해서 근력을 갖다가 키우는 그런 어떤 스트레칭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